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하정훈입니다. 이번에는 저희 전공인 소아과와 좀 연관이 없는 이야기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이런 동영상을 만들면 욕하는 사람들도 많겠지만 의학 전문가로서 전문가의 의견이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목소리를 내야 한다는 생각 때문에 이런 정보가 꼭 필요한 사람들이 있다고 생각되어서 만들게 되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 동영상은 펜벤다졸의 항암 효과에 대해서 의사의 의견을 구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동영상이기 때문에 펜벤다졸을 항암치료에 사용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암 환자나 가족들에게 의학적 판단을 의사의 입장에서 알려드리는 내용입니다. 이 동영상을 보시고 펜벤다졸을 사용할까 말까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물론 이미 결정해서 실행에 옮기신 분들에게는 이런 이야기가 별 소용이 없을 것이고 그런 분들은 이 동영상이 별 의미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혹시나 하고 의사의 의견을 듣고 싶은 분은 이 동영상을 보시면 됩니다. 그런 분들을 위한 동영상입니다. 논쟁은 사전합니다. 며칠 전 저에게도 펜벤다졸에 대한 질문을 하는 분들이 생겼습니다. 강아지 구충제가 암 치료하는 거 맞냐고요. 저도 놀라서 찾아보니 며칠간 우리나라 유튜브를 달군 최고의 화제 중에 하나더라고요. 강아지 구충제가 말기 암을 치료한다는 겁니다. 이런 내용들은 더 이상 갈 곳이 없는 말기 암 환자에게는 정말 가뭄의 단비 같은 뉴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 심지어 강아지 구충제가 품절이 되었다는 뉴스가 나올 정도로 엄청난 사람들이 강아지 구충제를 말기 암 환자들이 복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약 성분은 다 아시다시피 펜벤다졸이라는 약입니다. 개와 고양이에게 기생충의 구충제로서 사용되는 약입니다. 그럼 이게 정말 새롭고 획기적인 암 치료제일까요? 그래서 제가 찾아봤더니 이 약에 대해서는 벌써 몇 년 전에도 화제가 되었을 거예요. 논문을 찾아보니 실제로 펜벤다졸에 대한 연구가 10년도 더 된 과거부터 암세포를 죽이는 역할에 대해서 한 20개 이상 정도의 논문이 있었습니다. 연구는 주로 세포와 동물에 대한 실험인데 그 연구 결과는 지금 유튜브에 나오는 것처럼 암에 대한 획기적인 효과가 있다는 것은 아니고요. 효과가 있다는 연구도 있고 효과가 별로라는 연구도 있습니다. 효과가 엄청 좋았으면 수많은 후속 연구가 진행되었을 것인데 다른 항암제 연구에 비해서 아주 적은 수준의 연구만 있습니다.
동영상을 올린 사람들이, 유튜브에 올린 사람이, 지금 화제가 되는 동영상을 올린 사람이 펜벤다졸의 항암 효과에 대한 신뢰를 높이기 위해서 네이처라는 유명한 의학 잡지에 이 이야기가 나온다고 했지만 그것은 사실은 아닙니다. 그 유명하고 권위가 있는 네이처 잡지가 아니고 같은 회사에서 발행하는 사이언티픽 리포츠라는 다른 잡지 이야기입니다. 이들 잡지는 잡지마다 신뢰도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네이처하고는 좀 거리가 먼 잡지입니다. 거기에 있는 내용도 획기적인 항암 효과가 있다는 그런 내용과는 거리가 멀고 이 내용들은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시 말하면 펜벤다졸은 암세포를 죽일 수 있는 항암제의 후보 물질로 연구가 되었는 것인데 사람에 대한 연구가 아니고요. 그렇게 획기적인 효과를 보이지도 않았기 때문에 제약회사나 연구자들이 아직까지 별 관심을 보이지 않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항암 효과가 좋다고 관심을 받았던 것도 우리나라에 좀 많이 있죠. 뭐 개똥쑥, 차가버섯, 천지산 같은 것들이. 그런데 이런 약들이 참 시작은 거대했지만 한참 세월이 지났지만 아직도 효과가 있다는 것을 입증하지 못했습니다. 사람에 대한 연구가 없는 약은 함부로 사람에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세포 실험과 동물 실험에서 굉장히 효과가 있어 보이던 약들도 사람에게 별 효과가 없거나 부작용 때문에 도리어 손해인 경우가 많아서 사람에게 사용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펜벤다졸 같은 약은 아직 이 단계에 들어가지도 못했을 정도고요. 이런 기초적인 실험에서조차도 획기적인 효과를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에 대한 후속 연구를 시작하지 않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후속 연구의 후보, 항암제 후보 정도에 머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간혹 제약회사가 수익을 위해서 이런 연구를 숨긴다고, 이 효과적인 약을 숨긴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 제약회사 중에는요, 항암제와 전혀 관련 없는 회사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제약회사가 숨길래야 숨길 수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논문이 나오게 되면 수많은 사람이 이게 달라붙어서 이게 효과가 있는가를 검증하려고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 진짜 펜벤다졸이 말기암을 기적적으로 낫게 하는 약이라면 그거 제일 먼저 입증하는 제약회사가 엄청나게 인지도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대제약회사로 발돋움할 수 있을 건데 제약회사들이 그것을 포기할 이유는 없을 겁니다. 제약회사 외에도 이런 연구는 연구자가 펀드를 받아서 연구할 수도 있습니다. 제약회사와 관계없이. 정말 펜벤다졸이 기적의 약이라면 그것을 제일 먼저 입증한 연구자가 엄청난 학문적 성취와 부와 명예를 동시에 얻을 수 있고요. 심지어 노벨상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 영광을 얻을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연구자가 일부러 그런 것을 숨긴다는 것은 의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에게는 거의 불가능한 이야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건 가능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병원들이 수익을 위해서 이런 이야기를 숨긴다고요? 그런 말 하시는 분도 있죠. 의사도 사람이고요. 의사도 암에 걸린 사람들 많습니다. 저희 친척도 암에 걸려 돌아가신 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의사를 포함한 그 누구라도 암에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의사도 건강에 관한 정보는 제일 중요하게 챙기는데 그 중에서도 암 치료약에 대한 정보는 가장 우선적으로 검증하게 됩니다. 내 목숨이 달린 것이 있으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의사들은 암 환자를 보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의사들이 암에 대한 정보를 숨겨봐야 경제적으로나 의학적으로 득볼 거 하나도 없습니다. 도리어 암에 걸린 내 주위 사람에게 치명적일 수도 있기 때문에 누가 만일 이렇게 획기적인 암 치료제를 숨긴다면 제일 먼저 나서서 폭로할 사람들이 바로 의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참 전 미국 방송에서 조 티펜스라는 사람의 암 극복기가 올라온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다른 사람에게도 권유해서 많은 사람들이 효과를 봤다고 하는데 놀랍게도 아직 그 어떤 의학적 보고도 되고 있지 않습니다. 진짜 이게 도움이 됐으면 의학 보고가 나왔어야 됩니다. 이건 좀 이상한 이야기죠. 그리고 조 티펜스의 말처럼 정말 암 예방에 획기적이라고 했으면 미국의 유명한 방송에서 앞다투어 취재를 했을 건데 그 이후에 CNN을 비롯한 미국의 유명한 방송국에서 펜벤다졸을 기적의 약이라고 방송한 것을 본 적이 없습니다. 이건 더 이상하죠. 해당 인터뷰를 했던 방송에서조차 그 이후에 지속적으로 추적 보도를 했다는 것도 보지 못했습니다. 정말 이상한 이야기입니다. 만일 조 티펜스의 사례가 사실이더라도 이 사람은 항암제 치료의 임상실험에 참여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펜벤다졸만 사용한 것이 아닙니다. 다른 실험적인 항암제도 같이 복용 중이었을 겁니다. 실험 대상의 그 많은 사람들 중에서 조 티펜스만 좋아졌다면 그 항암 임상실험은 효과가 너무 떨어져서 실패한 것이라고 보면 됩니다. 다행히도 해당 항암제가 조 티펜스에게만 효과를 보았을 가능성이 훨씬 더 커 보입니다. 그리고 좀 곤란한 이야기는요. 조 티펜스라는 사람은 암의 임상실험에 참여하면서 주치의 허락 없이 임의로 다른 약물을 복용했다는 겁니다. 이것은 임상실험에 참여하는 사람으로서는 기본적인 윤리를 어긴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약 쓰지 않는 걸로 아마 대개 미리 사인하고 아마 임상에 참여했을 건데 이것을 어긴 사람이죠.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널리 알려서 따라했던 사람 중에서 40명 정도가 좋아했다고 하는데 이게 정말 맞는지도 아직 확인 안 된 상태죠. 미국 방송이라면 이런 특정감을 그냥 둘 리가 없을 텐데 말입니다. 그리고 펜벤다졸이 사람에게 별 부작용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맞습니다. 그런데 이상 반응에 대한 보고가 별로 없다고 안전하다는 말은 전혀 다른 이야기입니다. 펜벤다졸은요, 동물에게 사용되는 구충제이고 사람에게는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이걸 먹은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거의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수로 먹거나 지금처럼 임의로 먹는다고 해도 먹는 사람이 극히 드문데도 불구하고 벌써 간독성과 범혈구 감소증처럼 골수에 대한 독성 사례가 보고되어 있다는 것을 봐서는 이 약이 결코 안전한 약이 아닐 수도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더구나 말기 암 환자의 경우 오랜 세월 항암치료 때문에 간과 골수가 많이 약해진 상태인데 간독성과 골수에 대한 독성을 보여서 범혈구 감소증의 부작용을 보인 약을 사용한다는 것은 자칫하면 위험할 수도 있다는 점은 꼭 알아두셔야 할 겁니다. 개나 고양이에게 같은 동물이니 사람도 같은 동물이니까 개나 고양이에게 안전하니까 사람도 안전할 것이다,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것은 다른 이야기입니다. 펜벤다졸과 비슷한 성분으로 알벤다졸이라는 약이 있는데 이 약은 사람에게는 신생아 때부터 사용해도 안전할 정도의 안전한 약이지만 개, 고양이에게는 치명적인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사람과 다른 동물과 전혀 다른 이야기라는 이야기죠. 다시 말씀드리자면 펜벤다졸은 현재로서는 사람이 먹지 않는 약이라서 사람에 대한 안전성이 제대로 조사된 적도 없는 약입니다. 실제로 이 약은 간독성도 있고 피에 있는 모든 종류의 혈구를 파괴해서 범혈구 감소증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은 이미 알려져 있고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잘못하면 먹는 사람이 위험할 수 있는 약이라는 것이 최근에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암 환자가 복용하지 말라는 긴급 보도를 한 것이고요. 물론 이런 부작용이 있더라도 정상적인 사람에게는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이런 것을 어느 정도 극복할 능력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암 환자에게는 이게 정말 곤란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말기 암 환자들은 더 곤란할 수가 있습니다. 말기 암 환자들은 이미 그동안 치료에 사용했던 항암제라는 약들이 대개 빨리 자라는 암세포를 죽이는 특성이 있는데 우리 몸에서도 재생력이 강한 간과 골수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 펜벤다졸이라는 약이 간과 골수에 독성이 있다면 암과 힘든 싸움을 하고 있는 말기 암 환자에게는 이거라도 한번 시도해볼까 하고 가볍게 시도할 수 있는 약은 아니라는 이야기입니다. 좀 신중하게 고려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럼 펜벤다졸이 전혀 항암 효과가 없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있을 수는 있습니다. 지금 이제 입증된 바 없고, 그렇지만 애석하게도 현재로서는 이 항암 효과가 있을지는 몰라도 사람에 대한 연구 자체가 없습니다. 그리고 안전할 것이라는 것도 확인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암 치료를 하는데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보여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는 의사의 전부는 펜벤다졸에 대한 저 유튜브의 내용을 신뢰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차라리 펜벤다졸이 항암 효과가 전혀 없다면 걱정은 좀 덜 될 겁니다. 효과가 적더라도 항암 효과가 있는 약은 기본적으로 세포를 죽이는 약입니다. 그런 약들이 많습니다. 아닌 약도 있지만 항암제를 사용할 때는 암 환자에게 부작용을 최소화하고 암세포를 최대한 억제하고 죽일 수 있는 약을 신중하게 고려해야 됩니다. 사람마다 항암제에 대한 반응도 천차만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고려 없이 약간의 항암 효과가 있다고 추정되는 약을 함부로 사용하게 되면 안 그래도 약해진 암 환자에게 정말 위험한 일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더 걱정인 겁니다. 차라리 효과가 없다면 나을 건데.
그럼 어떤 약도 듣지 않는 말기 암 환자에게 사용하는 것은 어떨까요? 물론 말기 암 환자와 보호자들께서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심정으로 펜벤다졸을 기대하는 것 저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이 문제도 신중하게 생각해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말기 암 환자라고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다고 도전해볼까 생각하시는 것은 큰 오해입니다. 아직 펜벤다졸은 말기 암 치료에 효과가 있다고 판단할 연구도 없고 합리적인 근거도 없다고 보여집니다. 잘못하면 정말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말기 암 환자의 목숨도 소중하고요. 얼마 남지 않는 인생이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보다 하루하루가 더 소중할 수도 있습니다. 말기 암 환자라고 인생이 소중한 거 아닌 거 아닙니다. 그래서 이것을 본인이 판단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판단하지 마시고요. 보통의 암 환자라면 제가 펜벤다졸을 암 치료에 함부로 사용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하지 말라고 말리고 싶습니다. 현재 암 치료에는 효과가 입증된 수많은 약들이 있습니다. 이런 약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고 저는 봅니다. 실제로 펜벤다졸과 유사한 성분으로 훨씬 효과가 더 좋은 항암제가 이미 사용되고 있습니다. 펜벤다졸을 사용하다가 치료 시기를 놓칠 수도 있고 합병증이 더 심해져서 치료가 더 힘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일 펜벤다졸을 사용하는 경우는 반드시 암을 치료하는 의사에게 이 사실을 알려줘야 한다는 거 절대로 잊으시면 안 됩니다. 현재 우리나라 상황은 어떨까요? 의사들은 펜벤다졸을 처방해주지 않을 것이고요. 약사도 이 약을 암 치료용으로 팔지 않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치료도 효과가 없는 말기 암 환자의 경우는 의사들이 아무리 말려도 펜벤다졸을 이미 먹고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의 펜벤다졸이 품절이라니까 아마 엄청난 암 환자가 이미 먹고 있다고 보는 것이 맞을 겁니다. 펜벤다졸을 먹고 있는 경우는 기존 항암제와 같이 치료하는 것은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주치의 몰래 기존 항암 치료와 펜벤다졸을 같이 먹는 것은 곤란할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만일 펜벤다졸을 먹고 있다면 반드시 치료해주는 의사에게 이 사실을 알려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갑자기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에 대한 대비도 해야 될 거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의학이 발달해서 대부분의 암은 불치병이 아닙니다. 암도 종류에 따라서 다르기는 하지만 어떤 암은 거의 다 치료되고요. 어떤 암은 치료 확률이 아직도 형편없습니다. 제가 우려하는 것은 말기가 아닌 암 환자가 펜벤다졸 때문에 제대로 치료해서 목숨을 건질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약에 의존하면서 암 치료의 적정 시기를 놓칠까 봐 그것이 걱정되는 겁니다. 물론 그 어떤 치료도 소용없는 말기 암 환자의 경우 이런 펜벤다졸이 마지막 희망이 될 수도 있다는 점 저도 이해합니다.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런 희망도 소중하다는 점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검증되지 않고 부작용이 우려되는 펜벤다졸 복용 때문에 그나마 남은 소중한 난들을 부작용으로 고생할까 봐 그게 걱정이고요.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더 이상 치료가 힘든 말기 암 환자의 경우 펜벤다졸을 의사와 상의 없이 먹을 수 있습니다.
다만 이 경우는 결정할 때 반드시 환자 본인이 결정해야 한다는 거 꼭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먹기 전과 먹은 후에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 동영상은 펜벤다졸의 항암 효과에 대해서 의사의 의견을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의학적인 의견을 담은 동영상입니다. 펜벤다졸 사용을 결정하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고 제작한 동영상입니다.